실수하기 딱 좋은 실전 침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하기 한번 보시면요. 어, 이게 지금 흑이 한 칸으로 둔 다음에 눈목자인 걸 잘 보셔야 돼요. 예, 눈목자일 때 백이 괴롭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옆구리 붙이기인데, 여기서 사실은 백이 이거 둬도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고민되시는 분들 무지하게 많습니다. 예, 이거 두면은 야, 이거 이어야 되는 건가? <laughs> 그러면 이건 그냥 이렇게 수가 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껏 네 개 지켰는데 이렇게 패가 나면은 이거 패 무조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패가 난다면 이것도 피곤한 일이고, 또 한 가지가 이걸 갖다가 이렇게 막으면 뭔가 좀 찜찜하단 말이에요. 이런 데 들여다보는 거, 여기 이제 뚫는 거하고 여기 붙이는 거 맛보기, 뭐 이런 활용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귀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신 분들은 해결할 수가 있는데, 여기 붙이는 거는 엄청 까다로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도대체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예, 오늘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옆구리를 붙이면요, 위로 두면은 이때가 이제 중요해요. 어떻게 둘 거냐. 백이 여기를 두면은 이거는 이제 흑이 이렇게 이으면 이렇게 넘어가는 게 이제 뻔하니까요. 그쵸? 이렇게 이제 알토란 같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실리로 많이 손해보니까 흑의 입장에선 사실 이게 굉장히 싫습니다. 그러면 이걸 위로 두는 게 아니고 밑으로 둘 경우엔 요거는 옆으로 이렇게 늡니다. 그럼 이거 두고 막을 때 이어야 되는데 요렇게 뛰어나가는 수가 이제 골치 아파요. 이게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거라고 생각하고 뒀는데 막상 여기 뛰면은 이거 두면은 단수, 나가면 단수, 이거 두면은 요렇게 바꿔치기가 됩니다. 넉 점 잡고 여기는 아주 두터운데 한 점을 갖다가 귀를 갖다가 잡히면서 귀가 알토란 같이 열 집이 다 날아가는 거죠. 심각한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이제 이게 제일 겁나는 거예요. 그러면 흑의 입장에서 아까 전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위로 뒀는데 그러면 옆으로 늘어야 될까요? 네, 옆으로 느는 게 아니고 이거 두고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고 이제 흑이 이걸 만약에 이었을 때가 이제 백도 고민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여기를 두면 이거 두고 이을 때 있습니다. 이렇게 날일자만 두면 붙여서 이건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이게 아니고 백이 여기까지 가면 어떻게 될까요? 백도 버티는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그러면 이거는 요렇게 치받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막는 거하고 요거 맛보기죠. 백이 이거 두면 이거 둬서 안에서 궁도는 못 살아요. 이거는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니에요. 그런데 백도 굳이 살자고만 하면은 요렇게 두는 수가 있긴 있습니다. 막으면 여기 선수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두면은 두 집 나죠. 근데 이렇게 두 집 나면은 살긴 살았는데 여기가 너무 많이 다쳐가지고 겨우 두 집 나고 이렇게 살아가지고는 백이 낙이 없죠. 그래서 백이 여러분 이거 잘 보셔야 되는데, 이걸 붙이고 흑이 위로 젖혔을 때 요렇게 옆으로 느는 게 아니고 이거를 밑으로 젖히는 수를 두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이걸 느는 수를 두신다면 이거 잘못하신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흑이 이어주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건데 그게 아니고 흑이 이걸 이어서 버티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를 둘 때 흑이 이렇게 치받는 수가 좋은 수.
요것도 아셔야 되고요. 그죠? 요거 치받는 수가 좋은 수예요. 어떻게 막아야 되는지 모르셔가지고 막 이런 거 건너붙여서 이거 이렇게 잡으려고 두, 두 점 했다가 여기 찔러가지고 완전히 관통당하는 수가 있어요. 엄청난 손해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장면에서는 어디가 급소? 여기를 치받는 수가 좋다는 걸 꼭 아셔야 돼요. 백도 요렇게 둬가지고 붙여서 궁도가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니고요. 자, 그러면 백은 어떻게 두느냐? 밑으로 젖힌다. 그러면 이걸 끊어, 끊어서 이렇게 잡으면 이건 여기 찔렀을 때 박살이죠. 막으면 양단수니까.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양단수 안 나가려고 여기 이거 두면 이거 뚫려가지고 이건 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이건 뭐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오는 거니까 견딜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 상황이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거를 붙이고 이걸 젖히면 흑은 단수치고 이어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백이 이거 밀고 요런 정도로 마무리되는 건데 흑이 잘 방어한 거예요. 예, 이거 방어를 이렇게 잘할 줄 아셔야 돼요. 근데 이걸 또 방어를 그냥 요런 정도가 아니고 타협 안 보고 아이 나 다 잡을 거야. 그리고 아예 위로 두잖아요. 예, 위로 두면은 이걸 젖히고 요렇게 호구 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단수 치고 만약에 이렇게 있더라도 여기를 들여다보는 수가 있어요. 이으면 이거 둬가지고 귀가 그냥 알토란 같이 다 뺏기는 거고요. 만약에 흑이 여기를 막으면 백이 이걸 밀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젖혀요. 끊을 수가 없어요. 뚫고 단수치고 끊어버리면 두 점이 잡히죠. 단수치고 나가면 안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형태는 흑이 여기를 갖다 늘었다? 이건 젖혀서 호구 친 다음에 여기 들여다보면 대책이 없습니다. 이거 둘 때 여기 두면은 그냥 뚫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막을 수가 없어요, 여기를. 그러니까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해야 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여기를 갖다가 들여다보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나가면 박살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종합하는데 백이 붙이는 수는 어떤 수예요? 좋은 수입니다. 여러분 이 수는 그 흑의 집을 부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는 수법이라는 거 꼭 아셔야 되고요. 여기 뒀을 때 흑의 정수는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이렇게 밑으로 젖힐 때 단수치고 있던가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 맛이 좀 나쁘다고 생각하면 이거 막고 요런 정도로 지금 예, 만들어 놓는 게 정수예요. 근데 이걸 욕심을 부려가지고 이게 아니고요. 아까 같이 뭐 밑으로 젖힌다든지 밑으로 젖히면 이거 둔 다음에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막은 다음에 여기 뛰어가지고 완전 양단 돼가지고 박살나는 거 요거 하나 조, 주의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예, 여기를 갖다가 느는 거는 이거 젖힌 다음에 호구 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들여다보는 게 급소다. 요거 교환해야 됩니다. 이걸 안 해놓고 그냥 이거 두고 막 막무가내로 막 휘두르시면 안 돼요. 이거는 민 다음에 붙이면 흑은 내수, 백은 세수라서 백이 죽습니다. 그럼 백이 뭐만 해두면 돼요? 뭐 어렵지도 않아요. 여기 하나만 어떻게 받을 건지 물어보면 돼요. 이으면 들어가서 사는 거고 막으면 밀고서 젖혔을 때 절대 끊지를 못한다. 끊으면은 이거 뚫고 단수치고 끊는 순간에 다 죽기 때문에 흑이 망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백의 침입은 있는 수다 없는 수다? 백이 여기 건너붙이는 수는 있는 수예요. 좋은 수예요. 이쪽에 돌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이거 뒀을 때 흑의 방어는 젖히고 이거 둘 때 단수치고 있던가 아니면 이쪽을 막아서 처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같이 백이 벌려져 있는 경우 이렇게 좀 많이 벌려져 있죠. 날일자 굳힘, 눈목자 굳힘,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벌려진 건데 저건 굳힘이라고 얘기를 안 합니다. 저런 경우에 이제 흑이 들어갔을 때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참 곤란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이건 뭐 위치 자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위에 있을 때가 있고요. 요 흑돌이 위에 있을 때가 있고 이걸 밑에 있을 때도 있고 뭐 마찬가지로 여기 들어올 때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사실 오히려 흑이 벌려져 있는데 들어가면은 어떻게 <laughs> 받아야 되는지 알 텐데 반대로 이제 이 지금 백이 벌려져 있는데 흑이 먼저 들어가면 이 상황에서 처리하는 법을 잘 모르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예. 보면은 어, 선택할 수 있는 수는 이렇게 뛰는 수, 또 하나는 여기를 붙이는 수, 거의 뭐 두 가지 정도로 귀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그거 아니면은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도 있긴 있습니다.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도 있는데 가장 두지 말아야 될 수, 예, 여기 두면은 그냥 삼삼을 들어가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아, 파게 되면은 백의 모양이 너무 작습니다. 예, 더군다나 이것까지 돌이 투자돼 있다 보니까 너무 좀 위축돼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 흑은 알토란 같이 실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정말 안 둬야 되는 수 중에 한 가지예요. 근데 이걸 또 그냥 삼삼 파면 좋은데 그 생각을 안 하시고 여기 밀어 <laughs> 올려가지고 두 점 머리를 굳이 맞으셔가지고 오히려 곤란을 겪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일단 모양 자체가 두 점이 예, 이렇게 머리를 맞는 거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때 생각하실 거는 여러분 이렇게 입구자 뒀을 때는 삼삼을 파는 게 가장 좋다. 그럼 이쪽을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넘고요. 그럼 여기가 이제 약점이 있으니까 뭔가 이쪽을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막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이거 젖혀서 이으면 받아야 됩니다. 그럼 여기 선수로 선수 잡고 또 흑이 손을 빼는 거죠. 그러니까 귀를 갖다가 선수로 열집 만들어가지고 지금 어 거기다가 후수도 아니고 선수까지 잡았으니까 흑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흑이 이제 여길 들어가는 것에 대한 기대감은 이런 겁니다. 뭐냐면 만약에 이걸 안 두고 흑이 지금 여, 이 모양에서 여기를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아니 나 귀만 팔래. 그럼 여기 들어가도 돼요. 왜냐면 막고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은 이것도 실리를 다 이렇게 알토란 같이 선수로 어, 차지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끊는 맛까지 있으니까 이거는 백이 아주 별로 안 좋은 거죠. 이건 어, 여기 끊는 순간에 오히려 백이 곤마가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백이 어떻게 둘까요? 백이 당연히 막는 방법이 이쪽으로 막겠죠. 나가면 젖히고, 네, 이렇게 두 점을 끊어 잡아서 어, 실리로 버는 것이 예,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백한테 실리를 주고 싶지 않을 때 쓰는 수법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예, 이, 모, 이 모양에서 여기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이 들어갔을 때 그럼 백이 아까 같이 입구자가 아니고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를 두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삼, 삼을 들어간다면 조금 낫습니다. 아, 왜냐면 돌의 위치가 훨씬 낫죠. 여기 이렇게 되면은 요 돌이 이렇게 입구자 있는 것보다는 여기 뛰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야 그 다음에 뭐 여길 들어간다든지 할 때 힘을 발휘하죠. 그래서 여길 뛰었을 때는 흑이 어지간하면 삼, 삼을 들어가지 않습니다. 뭐 삼, 삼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잘 두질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둔다? 여길 들어갔을 때 이렇게 뛰어나가는 게 가장 이제 백도 강수인데, 그러면 뛰어야죠. 아무래도. 그럼 여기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이렇게 뛰어나가면은 백은 이쪽도 지켜야 되고 이쪽도 지켜야 되고 하니까 바쁘죠. 이걸 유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이 이쪽을 받으면 뭐 이런 식으로 씌워가지고 공격을 하는 거고, 또 반대로 백이 이쪽을 뛰면은 여기를 눌러가지고 이쪽을 제압을 하는 거고, 뭐 이쪽을 받는다 그러면은 뭐 이거 하나 교환해 놓고 이렇게 뛰어서, 예, 아무래도 이쪽에 그 백이 아, 앞으로 나가는 것을 갖다가 막아놨기 때문에 이 싸움은 흑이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여러분 이 형태에서는 이걸 들어갔을 때 만약에 뛴, 뛴다면 여길 같이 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잊지 마셔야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어 이제 들어왔을 때가 가장 중요한 게 여기를 붙이는 게 가장 어렵거든요. 어, 여기를 뛰는 수는 뭐 아까 보여드린 그 변화 말고는 특별한 게 없어요. 근데 이제 붙였을 때 변화가 어, 흑한테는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자, 붙여왔다. 그러면 첫 번째는 끼우는 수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삼삼을 들어가는 수입니다. 삼삼 들어가는 거와 끼우는 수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삼삼을 들어가면 의외로 쉬워요. 네, 형태는. 여기 뒀을 때 이쪽을 막으면 이거 두고 있고 여길 넣을 때 이렇게 날일자로 요 젖히는 수를 방어하는 겁니다. 요걸 날일자로 둬야지 모양을 이렇게 두면은 물론 두텁긴 한데 좀 발전 가능성이 없죠. 예, 기왕이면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모양 좋게 이렇게 날일자 두는 게 훨씬 더 좋다. 예, 근데 이렇게 뒀을 땐 전제 조건이 있어요. 백돌이 이쪽에 있었을, 있을 때 이렇게 두는 겁니다. 백돌이 여기 없는데 이렇게 둬버리면 흑이 이거 갈랐을 때 요 세력이 쓸모가 없죠. 괜히 귀만 다 뺏겼고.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이걸 둘 수, 두는 것이 지금 맞다 안 맞다. 지금은 안 맞죠. 왜냐면 흑이 이쪽에 와서 갈라치기가 가능하니까. 그럼 어떤 식으로 두는 게 좋을까요? 자, 이 형태에서는 만약에 여기를 갖다가 어, 백이 만약에 어, 붙여가지고 이게 삼, 삼 들어오면 지금은 이쪽에 돌이 백이 없기 때문에 귀를 막는 게 정수입니다. 그럼 이거 두고 뭐 이렇게 젖혀서 뭐 이런 식으로 늘어서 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요. 근데 이제 이건 젖혀 이었을 때 여기 끊는 수가 있으니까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후수가 되는 게 백이 싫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백이 어떻게 두냐면 여기를 젖히고요. 예, 막을 때 네, 이렇게 이제 어, 단수 치고 이제 이렇게 막는 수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따내면은 여기를 이렇게 이어가지고 예, 이쪽 더 나가는 것을 막는 거죠. 그리고 흑이 만약에 이 상황에서 이걸 끊어서 이쪽을 잡는다. 이쪽을 잡을 수도 있거든요. 이쪽을 잡으면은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어, 받아두고요. 어, 따낼 때 또 이렇게 있고. 근데 흑이 지금은 따낼 필요까지는 굳이 없습니다. 나중에 이쪽을 끊어서 이렇게 싸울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교환되는 것이 여기까지가 거의 정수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되는 것이 거의 정수. 예, 근데 이거는 이제 흑이 선수로 귀를 팠기 때문에 일단 요건 만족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둘 수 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백의 입장에서는 어우 나 이거 다 싫은데? 라고 생각하고 아이 그냥 이런 거 뭐 두면은 후수 잡으니까 그냥 이렇게 두고 선수 잡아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여기 두는 경우는 이거 둘 때 이렇게 날일자로 압박하는 게 좀 더 좋다는 거죠. 이거 두면은 이런 식으로 이어가지고 예, 튼튼하게 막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튼튼하게 백이 되는 게 싫어서 흑은 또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나와서 끊는 쪽을 잡겠다. 여길 끊으면 이쪽을 잡고 예, 이쪽을 끊으면 이쪽을 잡아서 아, 두겠다. 예, 이것도 선수죠. 그러니까 선후수의 공방이 굉장히 중요한데 흑도 들어간 다음에 내가 선수로만 해결할 수 있으면 참 좋거든요. 예, 그러니까 선후수 관계를 갖다가 민감하게 생각하는 그런 형태로 둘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흑이 둘 수 있는 수는 생각보다 많아요. 흑이 이렇게 날일자 두는 수도 있어요. 예, 이것도 있고 뭐 이건 근데 후수가 되죠. 백이 손을 빼게 되겠습니다. 뭐 이런 데를 들어간다든지 해서 백도 이제 싸우자고 할 것 같고요. 자, 제일 골치 아픈 수를 하나 배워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이 상황에서 여기를 붙였을 때 끼우는 수인데 요 끼우는 수는 흑이 축이 유리할 때만 둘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흑이 축이 유리한데요. 단수 치고 이거 이을 때 이렇게 쳐서 요거는 축이 유리하죠. 축이 유리할 때는 예, 이거는 백이 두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흑이 축이 유리할 때 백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여기서 이거 밑으로 치는 거는 안 되고요. 예, 위로 치셔야 돼요. 이렇게. 그럼 잇게 되고 늘 때 귀를 들어갑니다. 그럼 늘게 되잖아요. 이거 두고 젖혀 있고, 자 이때 이제 이렇게 입구자 두고 백은 여기를 이렇게 호구 치는 데까지가 예, 기본 정석이 되겠습니다. 예, 요 형태를 모르시면은 큰일 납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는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이제 개발된 수가 이거보다 조금 업그레이드 돼서 여기를 이을 때 이걸 먼저 갖다 붙이는 수가 아, 요즘 이제 많이 두어지는 수인데요. 아, 여기를 먼저 한, 하나 교환하는 이유는 어, 이렇게 두면은 백, 백이 이쪽을 잇든 아니면 이쪽을 잇든 뭘 둬야 되는데 요거를 두면은 뭐 이렇게 활용을 하겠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살면은 요 교환 자체가 흑이 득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백이 공격을 오더라도 그냥 손을 빼도 요 교환은 득이다. 아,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아, 이곳을 갖다가 이렇게 잇게 되고, 이건 이제 좀 고급 기술인데요. 만약에 여기를 두면은 백의 입장에서는 이거 젖힌 다음에 여기 이제 입구자 두고 이제 잡으러 가는 게 거의 이제 확실하거든요. 그러니까 요쪽 약점만 없으면 잡으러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잇는 게 아니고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기를 옆구리 붙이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laughs> 요건 좀 고급 기술인데 여러분 그냥 아시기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단한다고 만약에 여기 두면은 끼워가지고 이렇게 이어서 이걸 잡을 때 여기 두고, 예, 요거 잡으러 가면은 귀가 다 죽기 때문에 흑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살판 나가지고 신나게 여기 잡으면 안 됩니다. 이거 다 죽습니다. 여기 귀. 그러니까 이걸 노리고 두는 거니까 흑의 입장에서도 걸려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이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여기 이제 흑이 뛰는 수 있죠. 이 뛰는 수는 잘 안 두고요. 예, 요 상황에서 그냥 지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예, 이럴, 이럴 때 이제 백이 이렇게 호구 치면은 요 교환이 득이라는 거예요. 흑이. 나중에 이렇게 눌러 막았을 때, 예, 이거 두면은 뭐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잇기만 하더라도 백을 이렇게 모양을 갖다 무너뜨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예, 여기를 입구자 두면은 백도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아, 둔다든지, 예, 이렇게 두는 경우가 좋습니다. 여기를 호구치지 않고 이렇게 그냥 벌려서, 예, 요 수가 오히려 좀 악수가 되게 만들려고 하는, 예, 그런 형태가 요즘 많이 진행이 된다. 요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번쯤은 배워야 되는데요. 저 기습 침입을 두었을 때 잘 모르시면은 오히려 어떻게 둬야 될지 몰라가지고 항상 저렇게 많이 벌리지를 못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만, 한 번만 배워두시면 저수에 대한 두려움은 많이 떠시실 것 같습니다. 뭐 저도 사실은 아, 이런 수를 가끔 둘 때도 있는데요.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제 둘 때도 있는데 상대가 잘 받았을 경우에 내가 망하는 게 뻔하거든요. 예, 그럴 경우에 이제 어, 상대방을 눈치를 보는 거죠. 아, 저분이 이걸 아실 것 같다, 모를 것 같다를 감지를 해야 되는 건데, 원래는 바둑은 정수대로 두면서 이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뭐 이런 수 뒀다 실패하면은 바둑을 초반에 망쳐버릴 수도 있잖아요. 지금 상황은 냉정하게 말하면 여기 붙인 것까지는 귀를 지키는 거니까 악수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당연히 여기를 들어와야 되는 거거든요. 백이 여기 뛰어놓은 수를 안 뒀잖아요. 지금 여기서 뛰면은 이걸 받는 게 아니고 여기선 이렇게 뛰어가지고 강력하게 버티겠죠, 흑이. 그죠? 이거 아무리 들여다보는 거 선수가 된다고 하더라도 흑이 이걸 해야 싸우겠죠, 무조건. 자, 그러니까 아까 전에 백이 한 칸 뛰어놓는 찬스를 놓쳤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고요. 지금은 여기를 들어가는 게 무난합니다. 그럼 백이 아마 이렇게 붙일 거고요. 그러면 흑은 뭐 이렇게 치받고, 뭐 이걸 치받든지 아니면은 붙였을 때 여기 두고 이거 두고 이렇게 이제 넘는 걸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백도 이렇게 막아서 여기 이제 변 쪽은 좀 내줬습니다만 두텁게 이제 막는 정도로 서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백이 조금 눌러 막는 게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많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 축을 또 봐야 돼요. 예, 축 관계를 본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실력이 느시는 건데, 요런 장면에서 내가 조금 더 잘 두고 싶다. 그러면 끼우는 수를 발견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건 축 관계가 확실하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어떻게 축이냐면 위로 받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위로 받으면 이거 잇고 이거 둘 때 밀고 넣을 때 이때 이제 여기를 갖다가 하나 더 밀어두고 받은 다음에 이렇게 붙여서 넘어가면은 훨씬 더 흑이 백집을 많이 부수면서 실리가 짭짤하죠. 그냥 단순하게 넘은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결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장면에서 이걸 끼웠을 때 당연히 백은 이걸 밑으로 끊고 싶죠. 심리적으로. 그러면 이제 늘고 이걸 단수 치면은 여기서 단수 안 치고 이제 이걸 이으면은 이건 여기가 철벽이니까 당연히 흑이 단수 쳤을 때 축이 되는 거고, 밑으로 넘어가더라도 역시 이 빵따냄이 워낙에 좋죠. 이쪽의 세력과 이 빵따냄이 같이 이어지면서 흑이 두텁게 선수 처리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흑이 잘 됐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백은 당연히 여기서 어, 이쪽을 갖다가 이렇게 단수 치는 걸 생각해야 되는데, 그럼 이걸 끊고, 자, 요 패는 초반에 무패니까 패감이 없으니까 백이 이어야 됩니다. 치면은 요 돌이 축머리 축관계예요. 근데 지금은 초반이기 때문에 변 쪽에 돌이 안 놓여 있으니까 흑이 유리하죠. 그러면 이 축이 될 경우에는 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 흑이 이쪽을 침입하는 게 자체로도 득이에요. 아, 여기 두면 일단 백이 머리가 아파요. 그럼 붙여야 되는데 끼워서 아까같이 이거 둬가지고 이렇게 탈탈 털리면 너무 이제 실리가 손해니까 백의 입장에선 이때 이렇게 막는 수가 있죠. 그러면 단수 치고 이 한 점을 잡을 수 있죠. 근데 백이 이렇게 이어가지고 일단 요쪽 집을 최소한으로 어, 어느 정도 만들어 놓는 게 백의 입장에선 좋다고 보는 거고, 요 한 점을 희생하는 게 차라리 나은 거죠. 나중에 미는 것도 선수가 되니까. 그러니까 요 방법은 서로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렇게 끝나는 장면인데 여기가 이걸 두지 않고 어떻게 뒀어요? 자, 실전에 여기를 붙였습니다. 자, 괴초식이 나왔는데 뭘 생각해야 되냐면 내가 어느 쪽으로 요도를 막아야 될지를 생각해야 돼요. 자, 실전은 이렇게 뒀어요. 이쪽을 막았어요. 늘고 젖히고 다 받아준 다음에 이렇게 넘으니까 요거는 이제 민 거는 좀 악수입니다. 이걸까지는 굳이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거는 안 두는 게 득이죠. 왜냐면 여길 두고 이쪽에 뭔가 흑돌이 가령 여기에 돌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면 이걸 밀어놓는 게 악수가 아닌데 지금은 여기가 아무 돌이 없잖아요. 그랬을 때는 이거 민 게 오히려 악수가 돼요. 자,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흑이 지금 여기를 끊어서 잡아야 되는데 이 한 점은 잡았습니다. 근데 삼, 삼을 만약에 들어왔어요. 그럼 가령 요 돌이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차피 지금은 여기가 튼튼하기 때문에 어, 흑이 이렇게 빠질 일은 없습니다. 빠지면 이렇게 둬가지고 집이 탈탈 털리니까 곰마만 되는 거죠. 여기서 이득 볼 게 하나도 없으니까요. 그럼 흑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둬야 돼요? 당연히 이쪽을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둘 때 이거 막는 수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호구가 되어 있으니까 늘어버리면은 여기랑 여기랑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는 수가 원래 있는 건데 이거는 지금 어때요? 호구가 되어 있으니까 빠져가지고 연결이 가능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바꿔서 한번 볼게요. 흑이 아까 전에 이거 이렇게 실전서 이렇게 뒀잖아요. 이거, 이거 두고 여기서 그냥 여기를 끊었다고 칠게요. 요거 밀어놓은 걸 안 해놓고. 그러면 이거 둘 때 이거 막고 여기 두면 젖히는 수가 가능하죠? 이거 두고 여기 둬도 이 호구 자세가 아니니까 이거 두면 이어서 끊어 잡는 거하고 석점 잡는 게 맛보기잖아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뒀을 때 이거 두고 이렇게 둔 다음에 지금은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가 중복이니까 흑이 귀를 지킬 수 있는 거죠. 또 한 가지, 이게 좀 그렇다면 여길 둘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건 늘 수 있어 없어요? 이건 안 되죠. 끊어서 두면은 여기 돌이 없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거 안 두는 거잖아요. 젖히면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수라 촉촉수로 다 죽죠. 그죠? 그래서 여기 밀어놓는 게 흑이 대악수예요. 자, 그러면 원래 요거 밀어놓지 않았으면 끊어서 이게 이거 밀지 않고요. 요걸 잡았으면은 생각보다 여기가 알토란같이 집이 많이 난 거잖아요. 그러면 뭐가 잘못됐을까요? 백이 막는 방법이 잘못됐습니다. 이쪽을 막는 게 아니죠. 아, 실전에서 둔수 중에서 어느 쪽을 막느냐를 봤어야 되는데 여기가 두 점이 튼튼하니까 지금 이거를 갖다 괴롭히는 수는 반대로 이쪽을 젖혔어야 돼요. 이쪽을 젖히면 나가야 될 때 이걸 막아버리면 갈 데가 여기는 벽에 부딪히게 되잖아요. 젖혀도 늘어서. 물론 살 수는 있어요. 이거 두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둬서 살 수는 있어요. 하지만 비참합니다. 여기도 내려 빠졌기 때문에 비참하고 이거 두면 이렇게 둬야 되거든요. 젖히면 이거 둬야 되고 두 집 나고 살았어요. 백이 그 다음에 한 요런 정도로 지켜놓으면 여기 끊기는 걸. 그럼 유돌이 어때요? 이게 지금 세력이에요? 곰마예요? 이거 곰마죠. 그럼 흑이 뭔가 이런 식으로 사, 뭐 이렇게 살자고 해야 되는데 그럼 자체로 일단 공격을 안 해도 되고 이렇게 공격을 하기만 하더라도 여기 집이 불어날 공상이 크고 흑이 아직 지금 못 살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는데다가 여기서 집을 갖다가 한 열다섯 집을 부쉈습니다만 백이 삼, 삼만 들어가도 지금은 여기 눌러 막혀 있기 때문에 여기가 다 털렸죠. 이렇게만 되더라도 여기에서 집이 없어진 거는 이쪽에서 집이 없어진 걸 다 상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흑집을 부순 걸로 여기 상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막는 방향인데 막는 방향을 이쪽으로 막으면은 받기가 상당히 지금은 흑이 오히려 곤란한 장면이었습니다. 근데 왜 이쪽으로 안 막았을까요? 예, 느낌으로. 이쪽으로 안 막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아마 제 생각에는 여러, 이렇게 느는 거보다 뭐 이런 걸 갖다 끊어서 이제 두는 게 예, 싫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이런 거 막 골치 아프잖아요. 이렇게 막 하면. 그랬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이쪽으로 막으면은 이렇게 끊으면 아무래도 요 돌이 있으니까 이건 좀 이렇게 유리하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하시는 게 좀 낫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고 뒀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쪽을 두더라도요, 여기를 이렇게 끊으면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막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예, 여기 벽이 있으면 이거 두면 이게 늘어가지고 더 이상 빠져나갈 곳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 때나 끊는 게 아니에요. 끊는 거는 끊을 수 있는 타이밍이 있는데 지금은 전혀 그런 타이밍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건 걱정을 전혀 안 하셨어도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붙였을 때는 지금 이쪽을 젖혔는데 이 수는 오히려 흑이 늘어가지고 어, 나쁜 결과가 나올 수가 없는 것이 됐죠. 애초에 제가 얘기했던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냥 흑이 이 상황에서 이렇게 들어간 것보다 나쁜 결과가 전혀 아닌 그런 상황이 오히려 벌어졌는데 어, 서로 간의 정수로 둘 필요가 있겠고, 이런 괴초식을 여러분 잘 방어를 하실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